휴식을 한다고 절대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어요. 분명하게 필요한 시간들이다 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존감 높여주는 여자 아트비입니다. 아트비 상담소는요, 다양한 사람들의 고민을 듣고 사 년차 자존감 코치 아트비와 함께 고민을 공감하고 해결될 수 있도록 돕는 곳입니다. 그러려면 사연이 필요하겠죠? 메일 많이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세계적인 연출가를 꿈꾸는 이 년차 뮤지컬 연극 조연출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연극부를 시작으로 연출가의 꿈을 꾸었고, 대학도 관련 전공으로 진학하여 중경 극단에서 소속되어 있는 조연출인데요. 제가 하고 있는 일은 너무너무 좋은데 막내이다 보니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고민입니다. 많은 단원분들의 커피나 담배, 술 심부름은 기본이고요. 현장에서 생기는 잡일은 모두 저의 일입니다. 회계 관련 업무도 다 제가 보고 있고 현장 스크립트도 제가 합니다. 공연 지원금을 따내기 위한 제안서도 매년 제가 맡아서 하고 있고요. 공연 전반적인 진행과 통솔도 다 제 몫이죠. 일이 너무 많은데 세세하게 알려주시는 사수분도 따로 없고 해서 늘 현장에서 깨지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의 특성상 따로 정해진 출퇴근 시간이 또 없어요. 말이 아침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지 집에 들어와서 또 제안서 작성하고 회계 업무하고 현장에서 나왔던 코멘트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하면 새벽 세, 네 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일만 해서는 생계가 유지하기가 힘들어서 틈틈이 단기로 물류 알바를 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요즘에는 정말 몸도 마음도 피폐해지고 있어요. 분명히 이 일을 좋아하는데 차일피일 미루기도 하고 최선을 다하지 않게 되기도 하고 남들이 말하는 그 워라밸이라는 것도 가져보고 싶기도 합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처럼 설레는 마음으로 열정을 다해 롱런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네, 사연자분 꿈을 쫓아가는 과정에서 업무의 과부하 때문에 참 힘드시겠습니다. 잘 해결되시기를 바라면서 세 가지 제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연자분 열정이 정말 대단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아침부터 새벽까지 그렇게 열심히 사시고도 알바를 나갈 수 있는 힘이 있는지 저는 너무 존경스럽거든요. 그런데 걱정되기는 합니다. 지금은 사회초년생이라 그렇게 약간 미래의 저의 체력을 끌어모아서 현재를 살아가는 게 쉬운 일이지만 아마 오 년 뒤, 십 년 뒤는 그렇게 하기까지가 너무 힘이 들 거예요.
지금부터 벌써 힘에 부치잖아요. 그죠? 어, 장작을 태울 때 막 활활 타오르는 불보다 저는 은은한 불을 더 좋아해요. 그 이유는 활활 타오르는 건 금방이거든요. 그런데 그 은은한 불은 사람들을 어, 안전하게 따뜻하게 해주면서 또 오래 가기도 합니다. 열정이 막 타올라도 그 열정의 기준으로 달리는 것보다 그 열정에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잠시 은은한 불이 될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사실 그 은은한 불이 우리의 패턴에, 여러분들의 패턴에 훨씬 더 잘 어울리고 훨씬 더 건강한 패턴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모든 일을 최선을 다해서 지금처럼 열정을 다해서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만 인간이, 사람이 특성상 그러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오 년 뒤에도 십 년 뒤에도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패턴들을 고수하시는 것이 롱런을 할 수 있는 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게 나의 꿈을 지킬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어, 사연자분 지금 사연만 봐도 단 하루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계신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거든요. 저는 참 걱정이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계시는 오은영 박사님도 스스로가 워커홀릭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 이유는 일에만 미쳐서 살 수가 절대 없다라는 거예요. 오은영 박사님도 쉴 때는 제대로 쉬신다고 합니다. 그래야 제대로 일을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우리 모두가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일에만 미쳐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점점 점점 그 일의 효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휴식을 한다고 절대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어요. 분명하게 필요한 시간들이다 라는 겁니다. 일주일에 하루는 나를 위해서만 쓰세요. 온종일 넷플릭스를 보는 일이어도 좋고요. 하루 종일 뭐 운동을 해도 좋고요. 그냥 쉬어도 좋고요. 그게 나태한 모습이 전혀 아닙니다. 충전을 하고 있는 행동이죠. 우리의 배터리는 언제나 백 퍼센트가 아니거든요. 이 배터리를 언제 충전하고 언제 사용할지를 내가 내 스스로 조절할 줄 알아야 해요. 내가 하루에 일하는 중간에 삼십 분은 쉬어야 해. 그러면 쉬시면 됩니다. 내가 일주일에 한 수요일 정도는 쉬어야 되더라 라는 부분들을 스스로 찾아보시고 균형을 맞춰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맡고 있는 업무가 정말 너무너무 많다라는 생각이 저는 계속 들거든요. 일을 정리할 수도 없어 보여요. 그렇다면 이 업무를 하나하나 다 효율적으로 어떻게 굴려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일단 그 패턴을 좀 분석을 해야 돼요. 저는 제 캘린더에 색깔별로 다 다르게 표시하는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월별로 따져봐요. 어, 어느 월이 좀 많이 일이 몰리는구나. 어느 달이 또 많이 일이 안 들어오는구나. 이런 패턴을 이미 사 년간 자존감 코치를 하면서 분석을 해놨어요. 그래서 삼, 사 개월 전에 그 달을 좀 미리 준비하는 편이거든요. 그렇게 우리 사연자분도 월별 패턴을 분석해 보시는 게 가장 첫 번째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제안서를 쓰는 달은 연말, 연초가 되겠죠. 회계 업무는 월초, 월말에 많이 몰립니다. 그죠? 그런 내용들을 분석해서 아, 내가 이번 달에 이번 주는 이런 것 때문에 바쁘겠다. 어, 이번 달은 이런 거에 좀 중심을 맞춰야 되겠다. 라는 것들을 정리를 해두세요. 그래야지만 업무의 과부하를 막을 수가 있고요. 연출님이 어떤 요구를 하셔도 똑부러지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연출님 지금 부탁하신 건은 이번 연도의 제안서를 제가 이번 달은 좀 집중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아, 제가 다음 달에 조금 또는 다음 주에 조금 진행을 해도 좋을까요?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다라는 그런 걸 요구했다라고 해서 연출님이 아, 얘 일 못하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오히려 반대로 와, 일 진짜 잘한다. 와, 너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오히려 말씀해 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잘 활용을 하셔가지고 우리 사연자분이 일에서도 인정을 받으시고 삶의 밸런스도 잘 유지할 수 있는 워라밸을 찾아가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아트비 상담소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